Wow, 박수. 일단 박수. 베네수엘라의 자유가 찾아왔네요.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친구 중에 베네수엘라에서 미국으로 이민 온 친구가 있었는데, 물론 차베스가 되기 전에 미국에 왔죠. 차베스가 된 후면 미국에 못 왔겠죠. 그죠? 아슬아슬하게 safe. 지금 베네수엘라는 자유를 찾아서 완전 축하하고 좋아하고 있는 분위기인데, 이 타국 좌파들이 마두로를 석방하라고 이 그랄 염을 떨고 있죠. 석방해서 베네수엘라인들의 자유를 다시 빼앗기기를 원하는 거야? 그렇게 독재국가가 다시 되면 니들이 베네수엘라 가서 살 거야? 아니잖아. 아니지. 그지? 니들 일 아니라고 남의 불행을 이렇게 자꾸 조장하지 마. 아, 진짜 욕 나오는데 이건 진짜 무슨 심보냐면, 이거는 이 북한에서 겨우 탈출한 사람을 잡아가지고 북송하는 거야. 북송하는 거야. 이게 뭔 심보야 이게. 자유를 찾아온 사람한테 자유를 빼앗어? 와, 진짜 더럽다 더러워 진짜. 이 좌파 진짜 이중잣대 이게 정말, 아, 정말 구역질이 나는 게, 오바마가 사담 후세인 잡았을 때는 그렇게 열광을 하고 좋아했으면서 이런 건 또 이 난리를 쳐요. 석방하라고. 도라이 아니면 진짜? 참 진짜 정말 가지가지 한다. 그냥 하나만 해, 하나만. 어? 하나만 해. 그리고 하나 더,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에 대해서 올린 글이 있어요. 바로 이건데, If Iran shots and violently kills peaceful protesters, which is their custom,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will come to their rescue. We are locked and loaded and ready to go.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to this matter. President Donald J. Trump. 뜻은 만약 이란에서 그들의 관습에 따라 하는 평화적 시위에 총을 쏴서 살해를 하면 미국이 그들을 구출하러 갈 것이다. 그리고 다음 We are locked and loaded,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safety가 풀렸고 탄창에 실탄이 장전돼 있다라는 뜻으로 언제든지 전투가 가능한 상태라는 뜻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중하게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서 고맙다. 정중하게 이렇게 하고 끝냈어요. 야, 이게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 이란까지 쳐버리면 중국의 best friend 두 곳이 날아가는 거죠. 이란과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 날아가. 그러면 이제는 이재명이 중국의 최고 베프가 되겠네요. 또한 이 콜롬비아 대통령이 겁대가리 없이 뭣도 모르고 미국을 향해서 발언하는 게 있어요. 한번 보시죠.
Watch out, Colombia.
Colombian President Gustavo Petro uh, criticized the United States by saying, well, the Southwest is stolen land and that it should be returned to Latin America. I just wanted to know what your response
He's got to watch his ass because he makes cocaine and they send it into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from Colombia.
Watch it indeed.
<laughs> 진짜 이거 까불다가 골로 갑니다. 예? 뭣도 모르고 계속 까불다가 잡혀갔으면 좋겠네요. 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하는 것은 다른 나라의 자유를 빼앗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나라의 자유를 찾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유란 것은 공짜가 아니에요. 우리가 못 싸우면 도움을 받아야 돼요. 육이오 때처럼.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베네수엘라도 마찬가지고 왜? 미국이 개입하지 않았으면 베네수엘라의 자유가 찾아오지 않았겠죠. 또한 미국이 육이오 때 개입하지 않았으면 우리는 지금 공산국으로 살고 있을 거예요, 아마. 아, 아마가 아니고 당연히. 지금 또 미국의 개입이 없으면 힘들 듯 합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돕는 자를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 궁금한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다음 타겟은 진짜 누굴까요? 어딜까요? 그렇죠? 우리 차례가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Haedoo, haedoo.